방송을 통한 교과 해설 새벽 말씀 묵상의 시간에 함께 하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 밤도 평안하셨는지요? 시월 십삼일 목요일 아침 교과 해설 다섯째 날 오늘의 제목은 조상들과 함께 누움입니다. 말씀 묵상에 앞서 잠시 머리 숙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저희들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은 성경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열조, 우리의 조상들이 어떻게 그들의 삶을 살았고 또 그들의 인생을 어떻게 마무리하였는지를 통하여 우리의 앞날이, 우리의 미래가 어떻게 될지를 다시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이 시간 성령님을 통하여 우리 마음 가운데 지혜의 음성 들려주시옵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먼저 본문이 되는 성경 말씀들을 읽겠습니다. 창세기 이십오 장 칠 절로 십 절입니다. 아브라함의 향년이 일백칠십오 세라. 그가 수가 높고 나이 많아 기운이 진하여 죽어 자기 열조에게로 돌아가매 그 아들 이삭과 이스마엘이 그를 마므레 앞 헷 족속 소할의 아들 에브론의 밭에 있는 막벨라 굴에 장사하였으니 이것은 아브라함이 헷 족속에게서 산 밭이라. 사무엘하 칠 장 십이 절의 말씀 이어서 읽겠습니다. 너의 수완이 차서 너의 조상들과 함께 잘 때에 내가 너의 몸에서 날 자식을 너의 뒤에 세워 그 나라를 견고케 하리라. 열왕기상 이 장 십 절로 십일 절입니다. 다윗이 그 열조와 함께 누워 자서 다윗 성에 장사되니 다윗이 이스라엘 왕이 된 지 사십 년이라. 헤브론에서 칠 년을 치리하였고 예루살렘에서 삼십삼 년을 치리하였더라. 마지막으로 열왕기상 이십이 장 사십 절입니다. 아합이 그 열조와 함께 자매 그 아들 아하시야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인간의 한 평생을 사자성어로는 생로병사라는 표현으로 묘사합니다. 태어나자마자 잠시 동안 성장하지만 곧 인간은 노화하기 시작하고 결국은 병에 걸려 죽는 존재라는 이 표현이 정말 우리의 인생을 너무나 잘 표현한 묘사라는 생각이 들지 않으시는지요?
나이가 드시면 많은 분들이 허리나 무릎 같은 관절이 아프다는 이야기를 많이 하십니다. 움직일 때 몸에서 소리가 나고 입에서 신음이 나오기 시작하면 그것이 바로 비로소 늙기 시작하는 것이다 라고 하셨던 한 의사 선생님의 건강 강의가 생각납니다. 그렇습니다. 하루 종일 뛰면서 운동을 하고 또 수시간을 걸어도 아무렇지도 않았던 허리와 또 무릎의 통증 때문에 제대로 펴지도 움직이지도 못하게 되면 난간이나 주위의 물체들을 자주 잡게 되지요. 그러다가 그도 더 힘들어지면, 걷기가 너무 힘들어지면 앉게 되고, 앉아 있어도 힘이 들어서 결국은 누워야만 하는 그런 상황에 모든 사람은 이르게 됩니다. 하지만 누워 있는 것이 아니라 결국 우리는 잠에 드는데, 그 잠을 반복하다 보면 나중에는 이 땅에서는 다시 깨지 않는 긴 잠, 즉 죽음이라는 잠에 들게 됩니다. 인생이 대단한 것 같지만 이렇게 보면 또 너무나 짧고 정말 아무것도 아니다라는 생각을 떨칠 수 없습니다. 성경에도 보면 우리 수많은 믿음의 조상들이 다양한 방법으로 각자 죽음을 맞이했을 뿐 아니라 그 이후로 그들이 갖게 되었던 장래에 관하여 기록들을 하고 있는데요. 그 모든 대부분의 장면들에서 성경은 표현하기를 그들이 나이가 들어서 조상들에게로 돌아갔다. 즉 죽어서 조상들이 묻혀있던 흙으로 돌아갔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아브라함에 관하여 창세기 이십오 장 팔 절은 기록하기를 그의 나이가 높고 늙어서 기운이 다하여서 죽고 죽은 후에 자기 열조에게로 돌아갔다라고 했으며, 신명기 삼십이 장 오십 절에서는 아론과 모세 또한 그들의 조상에게로 돌아갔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결국 이 세상에서 영원할 것처럼 일하고 또 돈을 모으고 집을 사고 먹고 물건들을 사 모읍니다. 하지만 잠시 잠깐 후 우리 또한 아브라함이 그랬듯이 아론과 모세가 그랬듯이 우리 조상에게로 돌아갈 것입니다. 죽음을 묘사하는 또 다른 방법으로 성경에 자주 사용되는 표현은 조상과 함께 눕는다라는 표현인데요. 성경은 다윗 왕의 죽음에 대하여 열왕기상 이 장 십 절에서 다윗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워서 다윗성 예루살렘에 장사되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와 같은 표현이 이어지는 이스라엘의 왕들의 죽음을 기록하는 구절에서 반복되며 사용되고 있습니다. 저는 지난 세월 동안 여러 교회에서 많은 성도님들, 특별히 연세가 있으신 성도님들을 가까이에서 섬길 수 있는 특권들을 누려왔습니다. 그리고 너무나 마음 아프지만 그분들의 이 땅에서의 마지막 순간들도 많이 보게 되었습니다. 한국에서의 장례와 미국에서의 장례는 닮은 듯 상당히 다른 면이 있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 시골에서는 돌아가시면 바로 시신을 염해서 관에 모신 후 상주의 집에서 삼 일을 보내며 고인을 추모하는 조문객들을 맞은 후 대개는 그 가족의 텃밭 중에 하나를 선정해 장지로 삼아 그 장지로 가서 장례를 했는데, 땅을 깊이 판 후 관에서 시신을 꺼내 땅에 관 없이 묻곤 했습니다. 시신 위를 그 후에 작은 언덕이 될 만큼 흙으로 도톰히 올린 후 그 위에 잔디를 씌우고, 그리고 그 옆에서 고인이 누워있던 관으로 시작해서 생전에 사용하던 물건들을 전부 불태우던 장면이 지금도 저는 생생합니다. 아마도 한국일지라도, 같은 한국일지라도 지역마다 장례의 관습이 대동소이하지만 또 제가 말씀드린 이 장면과는 또 상당히 다른 그런 관습을 가지고 있고 또 그런 장면들을 보아 오신 분들도 많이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곳 미국에서의 장례는 전문 장례 업체들을 통해서 대부분 진행되고 진행되는 절차도 거의 통일되어 보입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도 하관 때의 모습들을 보면은 가끔은 조금 다른 모습을 볼 수도 있는데요. 어떤 부부 혹은 가족들은 서로 나란히 눕도록 장지를 구매하시는 경우가 있었는데, 어떤 가족, 특별히 어떤 부부들께서는 한 분이 돌아가시면 먼저 깊은 곳에 모시고 나중에 돌아가시는 분은 그 위에 다시 포개서 하관, 매장하시는 경우들을 종종 봤습니다. 아마도 묘자리도 요즘은 너무나 많이 비싸져서 경제적인 이유도 작용했을 것이라 생각하지만 그와 동시에 죽어서도 더 가까이 함께 할 수 있는 최소의 거리만을 유지한 채 함께 한다는 것이 그분들에게 어떤 심리적 위안감을 주는지도 모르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교과의 저자는 인간이 죽으면 눕는다, 특별히 조상들과 함께 눕는다라고 기록한 이 사실을 통해서 다음에 세 가지 의미 있는 사실을 우리에게 전해줍니다. 첫째, 머지않아 나도 나의 힘든 일들과 이 세상의 모든 수고와 고통으로부터 쉬게 될 때가 온다는 사실이고요. 둘째, 조상들이 이미 앞서 갔기에 우리는 우리가 원치 않는 길을 가게 되는 첫 번째 그리고 유일한 사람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가는 길로 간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셋째, 그들 가까이에 매장됨으로 우리는 죽음의 무의식 상태 속에서도 혼자가 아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할 것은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은 그들의 사랑하는 자들 가까이에 묻힐 수는 있지만 죽은 이후에 우리 사이에, 죽은 우리 가족들 사이에 그 어떠한 소통도 없다는 것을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저는 어렸을 적 일 년에 몇 번씩 한 동네에 가까이 사시던 큰 집에 가서 밤에 제사를 모시고 제사상에 정성스럽게 준비한 음식들 앞에서 큰아버지들과 사촌 형님들이 절을 올리며 또 잔을 돌리던 모습을 기억합니다. 그러면서 큰아버지가 자주 하시던 말씀, 큰아버지가 돌아가시면 꼭 잊지 않고 이렇게 제사상을 차려서 죽어 귀신이 된 큰아버지가 배고프지 않게 해야 한다고 사촌 형님들에게 이야기하시던 장면이 생각납니다. 한국 사람들은 오랫동안 유교적 전통 속에서 우리는 죽어도 죽지 않으며 죽은 후 자손들을 돌보는 혼령, 귀신, 조상신이 된다고 배워왔습니다. 죽은 조상들이 자손들을 돌보고 축복하고 또 일거수 일투족을 다 살핀다고 배워왔지요. 하지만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기를 죽은 자는 아무것도 모른다. 영정사진을 사진을 모셔놓고 아무리 홍동백서 좋은 음식들을 차려놓고 두 번씩 절을 드려도 돌아가신 분들은 아무것도 모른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나 성경을 믿고 생명 되시며 부활의 주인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사람들에게는 최고의 소망이 보장되어 있습니다. 믿는 자들에게 허락된 최고의 소망은 바로 부활의 약속입니다. 죽음 앞에선 사람들에게 이 최고의 소망을 우리는 특권으로 여기며 소개할 수 있어야 하지 않을까요? 그래서 사도행적 이백오십팔 쪽은 다음과 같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천사장의 음성과 하나님의 나팔이 자는 자들에게 울리겠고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살아있는 자들에게 불멸의 생명을 주시기 전에 먼저 부활할 것이다. 우리는 분명히 부활할 것이다. 죄로 인해 그 누구도 피할 수 없는 죽음이라는 슬픈 운명을 맞이할 수밖에 없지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허락된 분명한 소망이 있음을 오늘 하루도 기억하며 감사하게 살아갑시다. 우리 모두는 머지않아 우리보다 앞서 잠든 조상들의 뒤를 따라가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다면 죽음 앞에서 두려워할 것이 전혀 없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어르신들께서 흔히 하시는 말로 이십 대의 나이에는 시간이 이십 마일로, 오십 대에는 오십 마일로, 팔십 대에는 팔십 마일의 속도로 시간이 지나간다고, 한평생이라는 시간이 얼마나 순식간에 지나갔는지 모른다고 하셨던 말씀이 기억납니다. 그런데 그 짧은 인생 동안에 인간은 잠시도 싸우기를 쉬지 않습니다. 최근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후 점령지의 시민들을 상대로 투표를 진행하여 민주적이고 나름 합법적인 절차를 거쳐 점령지를 러시아의 영토로 영원히 귀속시켰다고 러시아 정부는 언론에 발표했습니다. 이에 대하여 우크라이나는 이 모든 것이 불법 점거, 불법 침략 행위라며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자신들의 영토를 수복하겠다라고 선언했습니다. 이에 대하여 지난주 뉴스에서는 또다시 푸틴이 러시아에서 우크라이나로 수십 발의 미사일을 발포해서 수많은 기관시설들과 민간인들을 학살하는 사건이 보도되었습니다. 푸틴은 자신이 영원히 죽지 않을 것처럼, 그리고 현재 러시아의 영토뿐 아니라 유라시아 대륙 전체가 러시아의 땅인 것처럼 쉬지 않고 자신의 야망을 펼쳐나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모습이 너무나 탐욕적이고 또 어리석어 보이지 않으신가요?
그렇습니다. 인간이 스스로 생각하기에 뭐 그리 대단한 존재라 생각하고 또 그 삶이 영원할 것처럼 싸우고 속이고 뺏고 뺏기며 살아가지만 우리의 한 평생은 순식간에 지나가 버리고 말 것입니다. 그러나 그 죽음이라는 시간 또한 길게 생각될 수 있지만 잠시 잠깐의 잠에서 깨어난 것처럼 우리는 또다시 그 잠에서 깨어 우리의 주 예수 그리스도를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잠시 잠깐 후면 오실 이가 오시겠다고 하신 주의 약속과 오늘 하루도 동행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며 오늘의 말씀 묵상을 줄입니다. 다 함께 머리 숙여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저희들의 아버지 하나님, 이제 곧 저 하늘에 울려 퍼질 천사장의 음성과 하나님의 나팔 소리를 우리 앞에 잠드신 수많은 믿음의 조상들께서 들으시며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불멸의 생명을 수여받으며 우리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그들과 함께 할 수 있도록 오늘 우리 삶 가운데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주께서 주신 이 약속과 오늘도 동행하는 저희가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